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빠도 샤워, 아빠도 샤워. 뽀글뽀글 거품놀이. 엄마도 샤워, 엄마도 샤워. 함께해서 즐거워요. 거품이 뽀글, 거품이 톡톡. 비눗방울 놀이해. 머리도 뽀글뽀글, 몸에는 뽀득뽀득. 샤워할 땐 사노산. 부드러운 거품, 향긋한 향기. 엄마, 아빠 좋아해. 보송보송 내 볼, 보들보들 내 몸. 사노산 샤워. 박수 한번 톡 얼굴에 바르고 반짝반짝 예뻐졌네. 박수들 톡톡 몸에 바르고 보들보들해졌네. 아빠도 톡톡 엄마도 톡톡 모두 함께 토끼로션. 향기도 좋아 촉촉해서 좋아 사노산 로션.
안녕하세요. 가수 조성모입니다. 그리고 또 봉은이 아빠 <laughs> 조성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사노산 제품은 제 아들이 쓰고 있는 지금 제품이었고요. 그리고 엄마가 정말 믿고 쓰는 제품이었는데 제가 이 CM송 제의를 받고 너무 뭐라 그럴까요? 좀 신기하기도 하고 어떻게 아셨을까 <laughs> 싶기도 했고요. <laughs> 너무 반가웠고요. 그리고 또 오늘 또 이렇게 CM송 노래를 해보면서 정말 저도 좀 더 밝아진 느낌이었어요. 제가 그동안 어떤 노래를 하던 그냥 다 슬프다, 슬퍼지기만 했는데 오랜만에 다시 어릴 적 그 동심으로 돌아간 것 같고 마음이 또 맑고 밝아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재밌는 작업에 참여시켜 주셔서 감사하고요. 사노산 무궁한 발전 기원하겠습니다. 네, 행복하세요. <laughs>